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제가 오늘요 충격적인 사진들을 계속 열거해 드릴게요. 어, 제가 말하는 거 짧게 하고서 어, 열거해 드릴 사진은 어떤 사진이냐, 불교계에서 얼마나 빼곡하게 모여서 얼마나 많이들 모여서 자기들 모임을 가졌는지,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얼마나 단속을 안 했는지. 어, 이게요, 김성환 목사님이시라고 불교 방송을 즐겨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거 모니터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캡처한 내용들이니까요. 불교 방송에서 공식적으로 방송으로 내보낸 내용들이에요. 아주 뚜렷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모이는 걸 얼마나 정부가 이 문재인 정권이 짓밟았습니까? 성탄절에도 못 모이게 했잖아요. 작년 기억하세요? 송구영신예배도 못 모이게 했잖아요. 근데 불교는요, 온갖 행사가 다 진행이 돼요. 그리고 어, 정부 인사들도 또 국회의원이나 지자체장들도 이 불교 행사에 가서 순서를 맡아요. 교회만 찍어 누른 거예요. 이런데도 이런데도 문재인 정권 지지하는 목회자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가짜의 엉터리들이죠. 이념이, 사상이, 정치 성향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보다, 예배보다 앞서는 거죠. 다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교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마디 말도 못하고 저항도 하지도 못하고 목소리도 내지 못하는, 짖지 못하는 벙어리 같은 개죠. 선지서에 나오는 거잖아요. 짖지 못하는 개, 벙어리 개. 이게 자격 미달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제가 사진을 쫙 올려드린 거, 이거 김성환 목사님이 보내신 건데 한번 보세요. 보시면서 좀 비참함을 느끼고 이제라도 정신 좀 바짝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에, 속상해요. 정말 속상합니다. 가슴 아픕니다. 정말 가슴 아픕니다. 제발 깨어납시다.